안녕하세요. 부럽나연의 김나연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인셀덤 대리점장을 두 번, 재수해서 한 번 더 하신 분이에요. 어, 특별한 분이시고요. 어, 지금 이제 다음 달 되면 정식 대리점장 되시거든요. 지금 예비 일 차까지 무사히 마치셨습니다. 자, 인사 나눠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셀덤을 두 번 다시 시작하는 이의선입니다.
어. 다른 본부도 아니고 서울 본부에서 대리점을 한번 도전하셨어요. 그것도 어, 파워메이저하고 오 개월 동안 열심히 다 모집해서 대리점을 도전하셨는데 도전 끝나자마자 사실 저한테 전화했죠.
한다고 마음 먹고 이제 두 달 지난 뒤에 네, 그때 전화를 한번 드렸어요.
아, 그랬어요. 어, 제가 뭐라 그랬어요?
못 오겠어요. <laughs> 하지 마라. 그쪽에서 하라고. 그쪽에서 해서 그쪽에서 성공하세요.
서울 본부니까, 서울, 같이 서울 본부니까 다 시스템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대기 첫 달에 또 연락 왔어요.
네, 일 차 마감하고 이 차를 도저히 할 수가 없었어요.
어.
자, 자신이 없었어요.
왜, 왜, 왜 할 수 없었어요?
네.
아, 분양 일을 하셨잖아요.
아, 네네네.
그때 엄청 돈 잘 벌으셨다면서요? 네.
엄청은 아니고요.
<laughs> 이거 봐, 분양 얘기하니까 벌써 표정이 틀리잖아. 어.
남들보단 좀 많이 벌었어요.
그 잘 나가던 분양 일이 언제부터 좀 재미가 없어지던가요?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코로나가 오면서 이제 고객분들이 이제 방문을 안 하고 하다 보니 이제 점점 줄어들다 보다가 작년부터 이제 또 이제 대출 규제가 심해져서 더 이제 비수기가 왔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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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올해는 또 이제 금리가 많이 또 올라갔잖아요.
음.
그래서 비수기가 와서 이제 일을 바꿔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죠.
그때 인셀덤을 만났어요.
네. 네, 네, 네.
어.
만났는데 이제 너무 좋았어요.
인셀덤을 써보고 진지하게 이제 비즈니스로 생각하고 저한테 연락하셨잖아요. 예.
네네.
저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천안에서 대표님 강의를 들었어요.
음.
근데 너무 놀랐어요. 뭐 종교 집단인 줄 알았어요.
음. <laughs>
그때 문을 닫아버렸어요.
어.
어, 문을 닫고 귀에는 아무것도 못 들은 상황에서 나와서 밥 먹고 이제 아, 이거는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음.
그리고 마음을 접었어요. 접었는데 한 번 더 들을 시간이 되냐 해서 이제, 이제 부평으로 오게 됐어요.
음. 음.
부평으로 왔는데 그때 마침 김나연 점장님이 그 보상 플랜을 풀고 계셨어요. 자, 그거 듣고 나서 아, 이거는 대리점 가는 길이네.
음.
그럼 나는 대리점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나오면서 얘기를 했죠.
음.
저 대리점 갈란다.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 길을 알려주세요. 그때 처음 점장님 보시고 아, 저는 이제 점장님처럼 돼야 되겠다.
음.
네, 배우고 싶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점장님을 매일매일 볼수록 많이 닮아야 되겠다. 아, 외모도 많이 닮았다고 지금 다들 이제 모든 분들이 그러시거든요.
음.
그래서 외모뿐만 아니라 인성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을 좀 많이 닮고 싶다.
음. 음.
네, 지금은 현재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저를 선택해서 오셨잖아요.
네.
음. 저한테 바라는 그 리더 상이 있다면.
그냥 점장님이 지금까지 그 부분, 성장한 부분을 제가 많이 닮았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제가 저 뭐 후원 열심히 쫓아다니고 막 그런 거는 안 바래요?
물론 그런 것도 예, 바라지만 그래도 그냥 코칭만 잘 해주셔도 저는 예, 잘 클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이제 어, 인셀덤을 선택하려는 분들한테 나를 선택하면 내가 이렇게 도와줄 수 있다. 본인 피알 한마디 해주세요.
어, 저는 분양도 어, 솔직히 일 등은 못했지만 그래도 너무 잘했어서 인셀덤도 저는 잘할 자신이 있으니까 인셀덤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저를 선택하셔서 오신 분한테 최고의 리더인 김나연 점장님한테 잘 배워서 그대로 복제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벌게끔 부자 되게끔 하겠습니다.
우리 의선 씨가 굉장히 집중력이 좋아요. 그리고 어, 퍼주는 거 진짜 잘합니다. 한번 낚시 갔다 오면 저한테 진짜 생선 이만큼 갖다 주셔서 우리가 잔치를 하거든요. 아마 누군가가 우리 의선 씨 선택해서 오시면 둘이 협력해서 어, 잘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의선 씨 선택해서 오시면 저도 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